결국 당근은 어디 있었던 걸까? 아직도 그거 생각해? 당근만 빼고 다 찾았는걸? 오히려 당근을 못 찾은 게 다행인 것 같은데. 그 전설 당근 수프 레시피는 어떻게 봐도 수상했어. 그러고 보니 남자 화장실을 결국 못 찾아봤네. 네 모험심도 도덕적 한계는 있구나. 학교에서 거기 빼고 모든 곳을 가봤잖아. 그리고 결국 당근은 못 찾았지. 당근은 남자 화장실에 있는 거야. 남자 화장실에 당근이라니 끔찍한 유머 감각이네. 나중에 제니에게 편지해야겠다. 남자 화장실을 뒤져보라고. 최소한 윌한테 연락해. 남자 화장실이잖아. 안 돼. 그 겁쟁이는 당근 찾아도 여름방학 때처럼 울면서 선생님께 가져갈 거야. 그때 윌 아니었으면 넌 지금쯤 기차 안에 감옥에 있었을걸. 아니면 관짝 속이거나. 아, 지루해. 미쳐버릴 것 같아. 뭐야, 회상씬 아니었나? 원래 지루하잖아, 회상씬은. 이 끔찍한 기차를 왜 아무도 안 타는지 알겠어. 이 정도 지루함은 고양이도 못 버틸 거야. 네가 타고 있는 건 기차 티켓이 팔오백 개 값은 하는 기차고. 목적지는 대륙의 중심지 한라이언의 마녀의 집이야. 알고 있어? 마녀 학교 차석님? 몰라 몰라, 그런 거 관심 없어. 대체 왜 내가 차석인 거야 대체? 교장실 금지된 방에 두 번이나 몰래 들어갔는데. 세 번. 학교 지하에 숨겨진 도서관에서 금지된 고서도 훔쳐보고. 그때 봤던 집채만한 뿌뚜기가 아직도 기억나. 겁쟁이 윌이 울만했지. 근데 왜 내가 차석이야? 나는 그냥 지기 싫었을 뿐이라고. 포기하고 얌전히 의자에 엉덩이 붙여. 이건 성공의 기차니까. 삼 년 동안 조금 서늘하고 축축한 마녀의 집에 얌전히 처박혀 있으면 돼. 알겠으니까 더 말하지 마. 방금 거를 충분히 토할 것 같으니까. 안 그래도 기차에서 내릴 때 신발을 벗을 생각에 심란한데. 신발? 웬 신발? 도착하자마자 또 무슨 사고를 치려고? 아니거든? 나도 처음부터 막 나가진 않는다고. 자각은 있었어? 끔찍한 규칙의 도시 한라이언 몰라? 그중 첫 번째가 기차역에서 내리자마자 신발 벗어야 하는 거야. 그런 말은 처음 듣는데. 제니네 언니는 처음 한라이언 역에 도착했을 때 끈 많은 부츠를 신고 있었대. 그래서 그거 다 풀고 내리느라 못 내릴 뻔 했다잖아. 봐, 엄마도 새 신발을 사줬고. 아리아는 그냥 잘하라는 의미로 준 거 아니야? 아니야, 아빠도 부츠는 편한 게 좋을 것 같다고 했는걸? 이상한데? 진짜라니까? 못 믿겠으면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본다.